딘딘이 또 정식 등산은 또 처음이라. <목소리> 첫 등산은 너무 어려워. <목소리> 계획대로 되는 <된> 게 없어서. <목소리> <목소리> 코스가 난이도가 초반이 조금 힘들다는 평이 있던데? 어, 거기만 딱 올라가면 예. 평이 합니다. 아. 좋습니다. 네. 여세 네, 오름까지 갈수 있는 가장 짧은 코스고, 아. 풍광도 좋고, 주변에 이렇게 물이 흘러요. 아하, 시하다한라산에는 물이 흐르는 곳이 여실밖에 없어요. 아하. 네. 우르르 올라와? 와, 우르르 올라와요. 여기 브레로 갈 건데요. 누나 딘딘 좀 챙겨라 잘 딘딘이 우리 요즘 제일 잘할 것 같은데요? 잘하지 야 근데 약간 내 로망 중에 하나였어 뭐가? 이미지 아니 내가 내 이름은 김삼순 봤을 때 삼순이가 비 오는 날 여기를 올라가 아 진짜? 근데 지금 그걸 내가 하고 있는 거잖아 비 오는 날 낭만 있지? 삼순이도 우위 입고 있었어 현빈이랑 헤어지고 나 잊으려고 여기를 비 오는 날막 오르는 거 봐봐 어 혼자? 어 근데 현빈이 오나? 아. 지폐스터라나 어떻게 알았지? 모르겠네. 어, 누구 맘대로 김미진이야. 나삼촌이가 좋다 그랬지. 아 어, 너무 깨끗하다. 불소리 시원하죠. 에아 네. 좋다. 힐링이네 사운드가. 그러니까. 나저기 가운데 딱앉아있으서 너무 좋겠다. 어? 우리 한번 입수하시죠 저희 들어가면 이제 벌떠는 이제 네 안되지 큰일납다그 가운데 딱앉아서딱죽겠다그지네 아. 죽이네 같이 가시죠 어. 아 근데 속도가 엄청 빠른데? 어 아. 선생님이 빠르신 거 아니니? 내가 빠르겠니? 아. <laughs> 이게 보통 페이스입니다 그래요? 네아자 아, 딘딘이 또 정식 등산은 네. 또 처음이라 첫 등산은 너무 어려워 계획 어. 아. 어. 왠지 뭐첫 번째 고개 정도 온것 같은데. 여기서 심업 한번 하실까요? 여기요? 예. 네. 이제부터는 이제 저희도 깔딱 우습... 고개라고 부르고 있요 깔딱 고개. 아. 네. 예, 음. 웃음기, 음. 웃음기 사라지는 거나 여기서? 예. 네. 웃음도 사라지고 말도 사라지고. 계속 계단입니까? 아, 네. 나 이거 빼주러 왔는데, 손해가지고. 등골까 아깝고 등산 아니네. 와. 어. 이거네. 어, 천국에 일한다. 와. 어. 아, 먼저 가라. 어. 아. 아, 빡해요 와, 힘들어. 네, 여기 쉴수 있어요. 빨리 와요. 와. 아, 한번 쉬는 거라도 멋있다. 그래, 이게 난 내가 행운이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된 거야. 다 됐어. 와, 근 저거 너무 멋있어. 이게 뭐야? 안개야? 그래 안개, 안개. 갑시다. Let's go. 충분해. 와, 진짜 멋있다. 여기서 보니까. 와, 진짜 그러다. 와. 장난 아니야. 우와. 안 보이는데 멋있어. 분위기가.